어 뭐래? 저 미트살장 쌈발 너무 좋아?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 않아? <목소리도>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? <목소리도> 너 다음 호텔 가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? 지금까지, <laughs> <목소리도> 아, 지금까지 중에서 오케이 알겠어. 조심해. 물 많이 있어서 그래. 알았어. 재 놀다가 또 수영장 들어갔다가 놀다가 해. 빨리 온게후회되진 않아. 밖에 괜찮아. 알았어. 아 새로 나온 런치. 새 새로, 새로 나온 건 아닌데 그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거의 코피한 거야 거의. 커피 한건 아닌데 응. 그냥 엄청나게 맛있게 만든 거야 그거를 런치 저거를. 다음에 그러면 먹어봐. 인도네시아에는 안 판대. 아라. 아메리카 가야 되겠네. 다음에. 한차 볼만 그래. 언니리 언니네. 언니네. 언니그언아니야 그거는 내가 말한 건다. 어니네 언니네. 언니네. 언스네 언니네. 언니언니 엄마가 계란밥 해줬는데 어때? 맛있어. 괜찮아? 네 언니네. 언니네. 게니네이니네 유라 저 빨리 한 챕터 하고 이제 우리 또한국책또 읽어야 된다. 한 챕터 이미 했긴 했어한 챕터 했다고? 그거. j u 스 c e s t r a b e r r y 이상. s t r a w e r j u s t r b e r r y 이렇게 하더라고. 꾸미는 말이 뒤에 오더라니까. 오야. 응. 사야. 유라 사야. <laughs> 오더 나시, 나시. 아니 따후 고랭을 해야지 고랭을 뒤에 붙이는 거야. 꾸미는 말이거든. m e 왜 있든간 아니지, 위드 부터 하지, 등한 템빼땡빼딱후후잘 <laughs> 했어.